오피스텔 분양권은 분양권이 아니야. 정석책자 2권 51페이지 되겠습니다. 오피스텔 분양권이에요. 오피스텔 분양권. 어? 분양권인데 분양권이 아니라고? 그게 무슨 말이지? 자, 우리가 세율을 적용할 때는, 양도세 세율을 적용할 때는 내가 이 부동산을 얼마나 보유했느냐, 보유기간이 몇 년이냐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져요. 그래서 짧을수록 세율이 높고 단타 치지 말라는 거예요. 부동산은 좀 투기성 목적으로 단타를 치지 말고 오래 보유하라, 이런 취지인 건데, 토지, 건물, 그 다음 부동산에 대한 권리. 권리라는 거는 여기서 말하는 권리가 결국에는 오피스텔 분양권이 되는 거예요. 제목에 있는 오피스텔 분양권. 그 다음 전세권이라든지 등기된 임차권 여러 가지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여기선 쟁점이 아니고, 자, 주택 입주권은요, 양도시 70, 60 기본세율 이렇게 적용이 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분양권은 주택 분양권이에요. 주택 분양권. 주택 분양권. 요거는 70, 60. 요건 좀 재밌는 게 기본세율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1년만 이게 다른 거는 2년이 지나면 기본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1년이 지났을 때 60% 단일세율로 부과를 받게 되고 기본세율이 없다. 기본세율이 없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약간 충격적일 수가 있는데 굉장히 세요. 제일 낮은 게 60%예요. 지금 주택 분양권 같은 경우는. 엄청나죠? 그래서 우리가 그 OP 분양권은요, 왜 이게 지금 이 주택 분양권의 범위에 안 들어가냐면, 여기 오피스텔을 법에서는 그 준주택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준자가 붙어있죠. 준자가. 주택에 준한다 이런 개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업무시설이거든요. 이게 업무시설. 업무시설인데 때로는 주택으로도 쓸 수 있고, 이게 여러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준이라는 거를 뭐 한 50% 절반? 50 절반? 뭐 이런 개념. 절반은 주택이다. 절반은 상가다. 뭐 이런 느낌인가요? 어쨌든 법에서는 준주택으로 봐서 오피스텔이 주택이 아닌 걸로 일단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피스텔 분양권은 오피스텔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주택 분양권하고는 다르다. 이거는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예요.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오피스텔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그래서 얘는 말 그대로 부동산에 대한 권리고, 그 다음 아파트 분양권은 주택 분양권이죠. 요거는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는 따로 이렇게 높게 설정을 해놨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오피스텔 분양권을 한 8개월 정도 갖고 있다 팔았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8개월 정도 보유하고 있다 팔았다. 어떤 사람은 분명히 분양권 8개월? 70%네? 해가지고 세금을 70%에서 낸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은 빨리 세무서에 가서 수정신고라고 표현은 좀 잘못됐는데 경정청구가 정확한 표현인데 환급 신청을 하세요. 오피스텔은 8개월이면 50%예요. 오피스텔 분양권은 오피스텔이 아니라. 오피스텔도 마찬가지. 오피스텔도 건물이니까. 오피스텔 어쨌든 하고 싶은 얘기는 오피스텔 분양권은 주택 분양권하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다. 그래서 세금이 20%나 더 냈다라고 한다면은 세무서 가서 환급 신청을 하시라 라는 말씀 드리고,